네, 안녕하세요. 소금돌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청와대를 좀 관람을 하러 왔어요. 이게 당첨이 돼가지고 여기가 이제 영빈관이거든요. 이제 1975년에 지어졌다고 하는데, 네. 일단 지금 브이로그는 처음이어가지고 제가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한번 비가 너무 많이 와요. 근데 아까 저기 영빈관 내부를 갔다 왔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제대로 담지를 못했어요. 이따가 한번 시간이 되면 보고 안 되면 이제 좀 거리가 좀 멀기 때문에 영빈관에 이제 좀 사진으로 대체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엄청 웅장합니다. 참고. 자, 이제 이동을, 근데 이게 바로 닫혔네요. 잠깐만 개방을 하고 닫히기 때문에 초반에 줄 서서 보는 게 맞네요. 네. 저는 아까 봤기 때문에 이제 사진으로 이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우, 비가 너무 많이 와요, 진짜. 아우. 이게 제가 이제 브이로그는 처음이어가지고 잘 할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네, 좀 살짝 노잼이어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비가 와도 어쩔 수 없는 비가 안 와도.
청와대 손잡이, 여기 인왕실, 청와대 엘리베이터, 자개. 오. 2층이고 2층 지도가 전도가 크게 있네요. 한반도가. 이거 카페트 미는 직업이 있는데 엄청 빡세거든요. 엄청 고급지네요, 굉장히. 와, 2층이에요. 본관 2층. 청와대 본관 2층입니다. 와, 엄청 웅장합니다. 샹들리에, 약간 시야의 샹들리에 생각나네요. 네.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요. 미쳤어요. 야. 여기 이제 청와대 접견실입니다. 청와대 접견실. 와, 이거 한반도가 되게 인상적이네요. 이게 산으로 표시가 되어 있는데 되게 역사가 깊어 보입니다. 진짜 이 나무 기둥도 진짜 오래돼 보이네요. 여기는 이제 영부인 집무실입니다. 영부인 분들, 그때 영부인 분들은 여기서 이제 집무를 보셨던.
이 액자는 이제 또 역대 대통령 영부인분들 사진이 걸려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네. 또 이승만 대통령 초대 영부인분께서는 또 이제 외국인이시죠. 네. 프란체스카 도넛. 네.
청와대 창문. 기와가 진짜 너무 예뻐요. 예. 색감이 진짜 미쳤습니다. 아, 이거 나무가 진짜 너무 예쁘네요. 좀 다행히 이제 또 비는 그쳤고요. 이제 아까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고생을 했었는데, 청와대 앞 광장. 청와대 문도 예쁘네요. 청와대 문도 무궁화. 청와대 문도 예쁩니다. 예, 무궁화 문양, 태극 문양과 섞여 있죠. 예. 관람객 휴게실도 있어가지고 여기 물 먹는 곳이랑 화장실 다 있습니다. 여기 본관이랑 대통령 관저 사이에 있거든요. 그래서 굳이 들어가기 전에 음료수나 이런 거를 굳이 살 필요는 없다. 예, 그건 좀 소금틱하지 않은 행동이다. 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수기 있습니다. 네.
이제 이게 뒤로 갈수록 연령층이 점점 낮아집니다. 너무 넓어서 힘들다 보니까.
여기 진짜 조경이 웬만한 뭐 마곡 식물원 이깁니다. 예, 조경이 엄청나다. 이제 여기는 이제 대통령 관저로 가는 길인데 너무 예쁩니다. 여기 단풍나무도 많고, 아, 거의 뭐 자연 그 자체입니다. 아, 서울 속에 자연이 있다. 예. 아, 진짜 이거, 와, 좀 그대로 살려놨네요, 이거를. 살짝 까져 있는데 그대로 살려놨습니다. 와, 여기가 이제 대통령 관저 거실. 아, 저 속에는 또 이제 굉장히 서양적이네요. 예. 뭔가 동양 속에 서양 샹들리에가 있네요. 확실히 조명이 잘 돼 있어요. 조명 속에 조명이 외국 느낌? 예. 겉과 속이 좀 다르다. 좀 매력적입니다. 아, 이제 여기 근데 산책로라고 하는데 거리가 꽤 걸리네요. 또 등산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저는 그러면 일단 오운정까지만 가겠습니다. 미남불은 또 무교니까 또 패스하기로 하고 너무 힘들어가지고 오운정까지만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진짜 대박이네요. 여기 올라왔는데 약간 북악산의 줄기거든요. 북악산의 한 줄기인데 와, 다 보입니다. 광화문까지. 네, 여기가 이제 오운정이고요. 경복궁에서 가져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경복궁의 이 단청 느낌이 확실히 나죠. 네. 1989년에 여기로 이전했다고 합니다.
휴식 공간입니다. 작은 휴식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너무 힘드네요. 전 개인적으로 이게 관람 시간이 2시간이 말이 안 돼요. 2시간에 이거 다 못 봅니다. 엄청 힘들고 거의 연령층이 이제 한 60대, 70대가 많기 때문에 관람 시간 2시간 안에 이분들이 과연 다 볼 수 있는가, 좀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만약에 좀 어르신들 모시고 가신다 하면 좀 다리가 아프시다 그러면 본관이랑 영빈관 정도? 거기 내부 구경 정도 하고 가는 게 낫지 않나. 개인적으로는 그렇게만 추천드리겠습니다. 나머지는 조금 빡세요. 굉장히 넓어요. 거의 풍경은 너무 좋네. 경치가 진짜 웬만한 그 조선시대 석파정 아세요? 석파정이랑 거의 맞먹습니다. 엄청 예뻐요, 조경이. 여기 이제 녹지원입니다. 녹지원인데 아 진짜 정말 아름다운 정원이네요. 나무가 진짜 오래돼 보입니다. 약간 요런 노란 느낌, 예, 노란 느낌도 있습니다. 노란 느낌, 노랑이. 약간 이런 마지막에는 춘추관 쪽에는 이런 텐트가 있어요. 시민분들 쉴 수 있는, 들어가서 쉴 수 있는 공간입니다. 예. 여긴 춘추관 앞. 그래서 여기 약간 제주도 느낌? 예, 제주도 느낌도 좀 나고, 요 앞에 이제 남산타워 바로 보입니다. 코앞에 남산타워 보이고, 또 이제 청와대 거북이. 아, 여기가 헬기장이라고 하네요. 헬기장. 헬기장을 지금 사람들 쉴 수 있게, 누워서 쉴 수 있게 나무, 거북이도 있습니다. 아, 여기는 이제 춘추관입니다. 춘추관. 춘추관이고, 이쪽 뒤에는 북악산이고, 이제 헬기장. 그리고 북악산, 이쪽이 이제 뒤로 등산로예요. 북악산까지 이어지는 등산로인데 너무 힘들기 때문에 저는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춘추관. 북악산은 제가 예전에 올라가 봤는데 정말 악소리가 납니다. 예. 그래서 다음 기회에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청와대 브리핑룸, 청와대 브리핑하던 곳.
네, 오늘은 브이로그 한번 처음 찍어봤는데 또 영상도 많이 흔들리고 재미없었을 수도 있지만 한번 바람도 쐴 겸 한번 찍어봤습니다. 네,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자유입니다. 감사합니다.
좋네요.